우와, 방금 곰 완전 인스타 미인상. 아이디 물어보고 싶다. 아까 그 곰 인스타 못 찾겠다. 비공개인가? 새삼 느끼지만 세상에 정말 예쁘고 잘난 곰들이 많구나. 팔로워 진짜 많네. 이 정도는 아니지만 나도 꽤 괜찮지 않나? 난 성형도 안 했는데 나도 셀카 한번 올려볼까? 근데 좀 부끄러울지도. 이제껏 음식이랑 풍경만 올렸는데 커플 사진으로 올리면 덜 부끄러울라나? 자기야, 인스타에 우리 사진 올려도 돼?
응? 그래.
어쩌지? 혼자 나온 셀카 올릴까? 아님 커플 사진 올릴까? 자기가 안경 쓴 걸로 올려야지. 좀 더 세련되게. 헤헤. 다음날. 좋아요 100개가 넘었어? 모르는 곰이 댓글도 달아줬어. 태그는 뭐지? 하트 미쳤다. 다들 이런 식으로 인플루언서 되는 건가? 자기야, 나 어제 올린 거 좋아요 100개 넘었다?
우와, 대단하네. 근데 그거 말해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어차피 이따 만날 텐데.
너무 신나서.
귀여워.
그 후로 난 몇 번이나 커플 사진을 업로드했지만 좋아요 100개는커녕 옛날처럼 다시 좋아요 10개도 못 넘겼다.
그래서 코이아나 나나코도 그 애니 성우로 참여.
근데 그건 그냥 운 좋게 알고리즘을 탄 거였나봐. 좋아요 수가 안 오르네.
자기가 계속 게시물을 올렸었나? 그럼 한번 릴스를 올려봐. 요즘 곰들은 릴스를 많이 보지 않나?
다음날. 자기야, 나 자기 말대로 릴스 찍어보려고. 몇 동작만 연습하면 되거든? 자, 봐봐.
잠만, 혜율아, 나도 같이 찍어?
응, 당연하지. 그동안 커플 사진 올려왔는데 갑자기 나 혼자 찍어?
그리고 나 알바 중인데?
금방 찍어. 5분이면 돼. <laughs>
같이 찍을까? 아니 혼자 찍게 할까? 나 이런 건 좀 민망해서. 어서오세요.
치, 이렇게라도 같이 나와야지. 1시간 후, 헤헤, 다 찍었다. 우와, 좋아요 68개. 드디어 다시 100개가 넘었어. 조회수도 3000. 내 20년 인생 최고 업적 달성. 뭐야.
자기야 오고 있어? 내가 팝콘도 미리 다 사놨어. 어디야? 곧 영화 시작돼. 무슨 일 생겼어? 걱정돼. 연락 좀 해줘 유유. 왜 연락이 안 돼? 나 집 앞이야. 부모님 계셔? 배 눌러도 되나?
헉, 맞다. 약속 있었지? 미안해, 자기야. 내가 깜빡 잠에 들어가지고.
응, 자기 변했어. 요즘 데이트에 집중도 못하고 안 내던 약속 펑크도 내고 오늘 내가 이거 얼마나 기대했던 극장판인지 알면서.
진짜 미안해. 대신 밥 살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좋아요 수가 8,000개? 심지어 조회수도 95만? 자기 일어나봐. 내 거 조회수 대박났어.
응, 벌써 퇴실이야?
이제 나도 걔네랑 동등한 위치가 된 거야. 나랑 동갑인데 좋아요 수 봐. 걔네만큼 빛나지 않아도 인정받을 수 있다고. 헤헤. 어? 응? 훌쩍 훌쩍. 자기야, 나 못생겼어? 내가 예쁘지 않은 건 알아. 근데 욕먹을 정도로 못생기진 않았잖아.
갑자기 왜 그래? 누가 자기 보고 못생겼대?
이번에 올린 릴스 댓글에 막 나보고 못생겼다고, 피부 곰팡이라고, 남자 같다고.
뭐?
나 성형할까?
혜율아, 너 수술 무섭다며. 너 잘생긴 남주랑 이어질 상이라면서 엄청 자부심 가졌잖아. 그니까 절대 유지해야지.
하여튼 그런 댓글들 다 무시해버려. 걔네는 지들이 무슨 댓글 달았는지 기억도 못할걸? 근데 자기만 힘들면 너무 억울하잖아. 내가 지금 보니까 좋은 댓글이 훨씬 많네. 그것만 봐. 그리고 조회수 빵 터지는 거 아무한테나 오는 거 아니잖아. 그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즐기는 마음도 가져봐. <laughs>
응, 자기는 진짜 마인드가 성숙한 것 같아. 항상 고마워.
아궁 귀여워.
그 이후로 난 춤추는 영상을 계속 올렸고 곰들의 반응도 계속 올라왔다. 심지어 광고 문의까지 들어왔다. 광고 50만원 불렀는데 알겠대.
와, 내 알바비 절반이네.
이 몇 초짜리 영상으로 50만원을 벌다니. 이러니까 다들 인플루언서 되려 하는구나.
저 혹시 혜율님 아니세요? 그 편의점에서 춤추시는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자기 연예인 다 됐네.
아니야, 놀리지 마.
알아보는 곰도 생겼는데 맞지?
오늘은 이 모자 협찬 쓰고 춤추면 돼. 이 친구였구만. 내 편의점이다 생각하고 마음껏 영상 찍어요. 먹고 싶은 것도 있으면 먹어.
오, 아 행복해.
우와.
이렇게 계속 돈 벌고 살면 좋긴 하겠다.
좋아요랑 조회수가 좀 줄었네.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려나? 자기야, 우리 Q&A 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자. 댓글에 은근 우리를 궁금해하는 곰들 많았어.
뭐? 그렇게 대놓고 나오는 건 좀 뒤에서 나오는 것도 민망한데 Q&A 영상까지 찍는 건 좀 그래.
좀 도와줄 수 없는 거야? 내 광고비로 맛있는 밥 먹고 쇼핑도 했으면서.
여기는 내가 냈는데.
안녕하세요, 헬님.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나중에 시간 나면 저랑도 영상.
헐, 이 곰 잘생겨서 팔로잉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먼저 DM을 보내다니. 갑자기 왜 이 말이 떠오르지? 하여튼 그럼 나 다른 곰이랑 영상 찍어도 되지?
누구랑?
되게 유명하고 잘생긴 인플루언서 있어.
뭐 잘생? 남자야? 당연히 안 되지.
그럼 Q&A 영상 같이 찍어줘. 우리 다 사실대로 말할 건데 첫 만남만 바꿔서 말하자.
응?
오픈 채팅으로 만난 건 너무 서서없잖아. 내가 편의점 자주 오가면서 친해지다가 사귀게 된 걸로 하자. 알겠지?
응.
이제 찍을 거니까 안경 써용.
헐, 깜빡했다. 어쩌지? 가져올까?
됐어. 어차피 거기서 거기이긴 해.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를 해보면 저는 06년생 20살 천혜율이고요.
저는 94년생 황동준입니다.
우선 제일 궁금하셨을 것 같은 저희 첫 만남은 제가 여기 편의점에 엄청 자주 오는데 알바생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번호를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우선은 눈도장을 자주 와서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루 만에 조회수 10만, 댓글 100개? 나이 차이가 그렇게 문제야? 댓글들이 악플이라고 하기엔 충고 같았고 충고라고 하기엔 악플 같아서 어떤 감정이 들어야 할지 헷갈렸다. 하지만 분명한 건 모두가 날 안 좋게 생각한다는 것이다. 이 많은 곰들이 다 나를 안 좋게 보는 건가? 너무 무서워. 뚜르뚜르르 뚜르르.
어? 자기한테 전화 오네.
동준아, 나 왔어.
어, 오셨어요?
내 여자친구 말이야, 이제 편의점에 안 오게 해줄 수 있니?
네.
걔 보러 손님 많이 오는데 정작 뭘 사가질 않아. 진짜 물건 사러 오는 손님들한테 방해만 되고. 너 알아서 잘 말해주길 바래.
네.
뚜르뚜르르 뚜르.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안녕하세요. 우선 저랑 남친은 둘 다 성인 돼서 만났고, 그리고 남친은 저 엄청 성숙하고 제가 엄청 잘해줘요. 그리고 제가 뭐만 하면 다 귀여워해주고 밥도 잘 사주고. 해명 영상까지 올렸지만 반응은 여전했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해명 영상은 오버였던 것 같아. 자기야, 밥 먹어.
저번처럼 또 누가 알아보는 거 아냐?
자기야, 계속 폰만 볼 거야?
Q&A는 50만, 해명 영상은 25만. 이제 무섭다기보다 그냥 현실감이 없어. 어? 수익 창출? 이제 조회수로 돈 버는 건가?
나 자기네 집 앞 카페인데 잠깐 내려와봐.
어서오세요. 왜 곰 많은 데로 불러? 나가서 얘기해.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자기야, 폰 줘봐.
왜?
자기 계속 댓글 때문에 힘들어하잖아. 내가 해결해줄게.
어떻게?
계정 다 지울 거야.
뭐?
자기 영상 올린 이후로 맨날 폰만 보는 거 알아?
이게 무슨 짓이야? 폰 내놔!
제발 폰 끄고 우리 둘만 보면 안 돼? 나이 차이가 나든 외모가 어떻든 우리만 서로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남들 반응에 일희일비 하는 건데? 영상 올리기 전엔 우리 서로 행복했잖아. 응? 자기야, 제발 폰 놓고 옛날처럼 즐겁게 지내자.
옛날처럼 즐겁게 지내자고? 아니, 싫어. 사실은 나 하나도 즐겁지 않았어. 쉽게 돈 벌고 존잘곰한테 연락 오는 이 삶을 내가 왜 포기해야 해? 차라리 악플 받아도 관심 받으면서 살래. 자기랑 계속 사귀면 내 계정이 위험하겠지? 나이 차이로 더 조회수 뽑을 수 있을 텐데 계정이 더 소중하니까. 우리 헤어지자.
뭐?